자, 이제 우리가 어, 잘 보셨죠? 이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갔을 때는 무엇을 봐야 되느냐? 교회 안에서 아, 이런 노래를 했다는 것이 노래가 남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로서, 건강한 교회로서 이런 것을 통해서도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해야 될, 것, 될 것입니다. 아시겠죠? 예. 노래에 너무 어, 즐겨 빠지는 것이 아니라, 아, 이제 우리 교회 속도, 교회 속에서도 정말 세상을 안아낼 수도 있고, 또 세상을 품어낼 수도 있고, 또 세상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진정한 모습이 지금 나타난 이런 현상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는 않고, 어, 또 하나님 앞에 또 순종하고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오늘 그 이 노래를 한 우리 팀들이, 예, 지난주에 우리 총동원 전도 주일날 정말 일부 예배 때 교사들이 이것을 못 봤어요. 그래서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앵콜로 하셨는데 순종을 참 잘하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감사하고 정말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일이라면은 뭐든지 순종할 수 있는 마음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찬양할 때 오진홍 전도사님이 마지막 곡 찬양을, 그 찬양을 불렀어요. 우리가 즐겨 가끔 불렀던 찬양이요, 찬양인데 우리를 사용하소서. 저거는 말씀 주목 이제 주제 앞에 어, 이 곡을 조금 집중해서 했는데 저희 마음을 알고 있었는지 전도사님의 영빨인지 모르겠는데 그 곡을 하더라고요. 그 찬양의 가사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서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아멘입니까? 예, 교회는 생명인 줄 믿습니다. 이 가사처럼 이 시대에 많은 교회들이 그렇게 기도하면서 성장하면서 살아온 것은 맞습니다.
한국교회의 부흥이 바로 이런 사실 앞에서 열정으로 세워진 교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 말씀에 배경되는 이 안디, 안디옥 교회는 기독교 초대 역사에 아주 중요한 곳이고 또 교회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디옥 교회를 우리가 깊이 한번 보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였냐? 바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준비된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는 비결을 가지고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예루살렘에서 스데반 집사의 순교 사건 이후에 흩어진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인들이 안디옥에 가서 그곳에서 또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그들은 주의 일을 열심히 했던 사람이다. 세상 사람들에게 덕을 끼친 사람들이 바로 안디옥 교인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런 헌신과 그런 모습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 통해서 아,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인정받을 만큼 그들은 헌신과 희생과 사랑이 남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셨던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안디옥 교회를 바라보면서 그러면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만이 이 안디옥 교회처럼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아, 마산동부교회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가득 찬 교회라고 라고 인정할까요? 그렇게 인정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 우리는 먼저 주를 향한 열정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금식의 절기를 정해놓고 그들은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그리고 금식하는 것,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즐겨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섬기는 일에 대해서는 육신에 필요한 것들을 다 거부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정말 그들은 뜨거운 사랑으로 뜨거운 열정으로 교회를 섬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교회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 그래요. 피값으로 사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바로 하나님의 교회는 어떻게 쓰여져야 될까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는 그 가운데에 기쁨과 감사가 넘쳐야 될 줄 믿어야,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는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다른 것 없습니다. 우리 온 성도들의 열정, 그리고 온 성도들의 땀, 그리고 온 성도들의 수고만 있으면 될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 지금까지 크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아주 조직적으로 잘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나 한국교회가 자꾸 무너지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자꾸 커지다 보니까 복음의 본, 본질에는 벗어났어. 세상의 시스템이 교회를 자꾸 들여다 보니까는 복음은 희석되어 버려가고 사회의 모든 시스템이 교회에 있다 보니까는 교인들도 오다 보니까는 진정한 사랑의 맛을 보지 못하고 그 속에 훈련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는 스스로 교회가 자꾸 힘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희생, 사랑, 생명으로 지어진 교회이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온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사랑, 희생, 기도, 오직 함께하는 함께 나눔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조직으로 성도들을 감동시킬 수 없고 사회의 시스템으로 교회를 바꿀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단 하나입니다. 희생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는 열정만 있으면 됩니다. 교회는 정말 내 하나의 수고와 땀만 있으면 교회는 성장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프로테지를 떠나 따진다든가 어떤 조직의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교회를 성장한다는 것은 저는 얘기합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는 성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랑할 때 성장합니다. 교회는 희생할 때 성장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내가 낮아질 때 성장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알리기 위해서 우리의 고생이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수고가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그런 교회로서 오직 목적을 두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마산 동부교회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 사역을 분별하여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그렇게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힘써서 기도하고 열정을 하나님 앞에 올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교회 되기 위해서 두 번째는 교회 안에서 서로 선한 연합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누가는 그 당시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각처에 온 많은 사람들을 기술하면서 그들이 각각 맡은 분야의 선지자와 교사로서 헌신하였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하나같이 잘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주를 섬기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도하는 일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몸을 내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었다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안디옥 교회에 모인 사람들은 각처에서 모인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모인 우리 믿음의 가족들 보면은 고향이 다릅니다. 태어난 곳이 다릅니다. 그렇죠. 자라난 환경도 다릅니다. 부모도 다릅니다. 그런 모든 분들이 이 시간, 이 시간만큼은 저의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느끼는 감정은 다를 것이고 생각하는 모습도 다르, 판단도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제가 부탁한데 주를 섬기는 마음은 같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의 소리를 맞출 수 있는 것은 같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만이 마산 동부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디옥 교회는 하나님의 사역을 확장하기 위해서 힘써 노력해서 결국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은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에 빛들로 나타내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세상 가운데 빛들로 세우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분쟁과 시기를 할 것이 아니라, 자기의 주장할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 안에서 선한 연합을 이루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교회가 세상의 걱정거리가 되지는 않아야 될 줄 믿어야 됩니다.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세상의 걱정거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래께 제가 심방을 갔다가 오다가 우연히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전봇대에 쪽지가 하나 붙어 있어서 우연히 발걸음이 멈춰서 제가 읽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것을 볼 것입니다. 구멍 뚫린 한국교회, 신천지 말씀 대집회 육천여 명 참석. 나무라 한 적 없어도 말씀 배운 후 스스로 남아있는 목회자들이 많다. 주요 교단 목회자 등 신천자, 신천지 말씀 집회 육천여 명 참석. 이젠 기존 교회 목자들, 목회자들 교회 부흥을 위해 스스로 참여하고 있다. 여러분, 진실인지 거짓인지 모르겠지만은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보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면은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 교회가 참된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보여주면서 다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앞에 인정받기 전 먼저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변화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는 나온다고 믿음이 다 좋은 건 아니겠죠. 교회에 나온다고 다 변화받은 것은 아니겠죠. 삶의 변화가 없고 우리의 믿음의 삶에 정말 결과가 없다면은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누구도 아닙니다. 나만, 나부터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 안에서 서로 연합을 이루고 마음을 같이 하고 함께 고민하며 함께 힘을 같이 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정말 물이 맑지 않으면은 고기가 떠납니다. 그 고인물에는, 그 고인물 속에 있는 물고기는 결국 어떻게 될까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사랑이 없으면은 떠납니다. 그 사랑마저 상실해버린다면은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많은 아픔과 상처를 낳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큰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처해 있는, 우리가 섬기는 작은 조직 하나에서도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함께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마음의 넉넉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기관에서도 제가 좀, 어, 이번에 기관장 회장님들하고도 저하고 잠깐 예, 그 얘기 때문에 서로 얘기를 주고받고 했었지만 제가 좀 못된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어, 회원인데 제가 회원을 드려도 아, 이분이 어, 교회는 나오지 않는데 회원에서 자꾸 빼려는 기간이 너무 많아서 저는 못됐게 좀 말했습니다. 이분도 우리 교인입니다. 이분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기관에 혹시 오지 못하는 분이 있다면은 교회까지 오는데 우리 기관에 뭐 소속 못 시키는 것은 우리 기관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모든 기관 힘을 합해서 그분 한번 접대해 보십시오. 잘 해보십시오. 그 한 사람 열 명이 한번 움직여 보십시오. 여러분, 저는 좀 못됐지 모르겠지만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교회까지 왔는데. 그래서 그 낯선 이름이라도 빼지 말고 하나라도 그 이름이 정말 우리 기록책에 남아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생명 기록책에 내 이름 하나 적혀 있는 것만 사실만 하나라도 우리가 얼마나 기쁩니까? 만일 후에 그 회원이 딱 들어왔을 때 이름이 삭제되어 있는 것보다도 오랜 시간 동안 있었지만은 내 이름이 거기 기록되어 있다는 거 봤을 때 봤다면은 얼마나 기쁠까요? 그것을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작은 일에도 정말 온 마음을 다하여 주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도 다 고백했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도하면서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성, 우리는 민감하여야 할 줄 믿습니다. 가끔 같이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오래된 사람들이 자리를 딱 버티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많이 본 사람들이 본대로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은 아까 그 노래의 고백처럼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좀 익어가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는 만큼 입 다물고 모르는 분들이 할 수 있도록 격려할 수 있는 마음이, 양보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본질은 그것입니다. 교회의 본질은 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교회의 본질은 나의 희생을 통해서 이루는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얘기했죠. 후일에 교회 직분자를 세울 때는, 또 교회 사역을 의논할 때는 저는 잘 아는 분보다 기도하는 사람의 얘기를 듣는다는 말씀을 제가 몇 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분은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그분은 무슨 말을 하더라도 말이 다릅니다. 생각이 다릅니다. 그리고 표현과 헌신이 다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경제적인 원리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적인 판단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머리로 기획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의 프로그램을 가지고, 성경의 프로그램을 가지고 교회를 이끈다면은 그 안에 모든 해답이 있을 줄 믿습니다. 교회의 부흥, 교회의 물질적인 모든 부분들, 여러분, 우리가 고민할 부분은 아닙니다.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어떻게 쓰임받고 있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드리느냐, 그것을 빨리 돌아보면서 잘못된 것을 고치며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에 민감하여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 우리의 모든 권리를 하나님께 맡겨드립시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아, 좀 딱딱해도 좀 말씀을 하고 싶었습니다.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 교회도 조금 더 어, 선한 매질도 필요하고 사랑의 매질도 필요하고 정말 따끔한 매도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했습니다. 또 우리가 오늘 어, 이 예배가 끝난 후면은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어, 이천이십 년을 또 계획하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정말 분명한 것을 보고 또 필요한 것을 만들어내고 또 가능한 것을 이룰 수 있는 곳에 정말 기도하면서 서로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교회의 모든 정말 제반적인 모든 것들을 잘 꾸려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은 내일까지 계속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아는 분들에게 먼저 깨어서 기도하고 실천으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마산동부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서 불평을 이제는 제하여 버립시다. 제가 사실 죄송한데 대화를 하다가 불평하시는 분하고 같이 대화를 하다 보면은 저는 좀 사실 좀 짜증이 나요. 그래서 말하다 불평하면은 저는 피해버려요. 그래서 저하고 대화하다가 혹시 이 목사가 좀 피한다 생각한다면은, 아, 이분 내가 지금 불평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니까 제가 그 불평의 얘기를 듣다 보면은 제가 영적으로 마음이 너무 힘이 들어요. 그리고 돌아서고 나면 제가 아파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불평한 자리는 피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다 불평한다 그 말은 아니라 혹 나는 불평한 것을 통해서 상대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있지 않은 건지, 나는 괜찮은데, 나는 잘하는데, 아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이 잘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볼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짧은 이 시간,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우리 교회가 안디옥 교회처럼 이 마음을 가지고 나간다면은 우리 교회는 정말 웃음이 끊임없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사랑이 끊임없이 솟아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양덕동의 많은 사람들이 우와, 마산동부교회 나도 한번 가면 안 돼요 라는 정말 소리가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 이 시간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같이 찬양 한번 하고 기도로 말씀을 마치기를 원합니다.